한남동 관저에 극우 세력들이 많이 이제 몰려갈 줄 알았어요.
네.
그런데 완전히 파면 하루 만에 이게 다 사라졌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윤석열이 한남동 관저 이제 방 빼는 날짜가 좀 오늘 내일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얼마나 안쓰럽고 보기 안쓰럽고 측은하겠어요.
네.
예, 그래서 많은 윤석열 극우 지지자들이 한남동 관저를 떠나지 않을 것 같다.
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제가 한 12시 밤 자정 무렵에 이곳을 이제 차량을 타고 지나가는데 너무 한적해요.
음. 아.
너무 컴컴하고. 그래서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차에서 내려가지고 우리 김은도 PD하고 같이 이 한남동 관저 주변을, 그러니까 자정, 어제 자정 상황이에요.
야. 네.
예.
네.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아, 저기? 네. 불 많이 켜졌네. 가로등인가? 가로등입니다, 가로등. 아, 지금 시각이 4월 5일 00시 05분입니다. 지금 제 뒤로 내란수계 윤석열, 오늘 파면된 윤석열 부부가 아직까지 은거하고 있는 한남동 관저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육교 양쪽으로 지금 그동안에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되고 지난 110일 동안을 뜨겁게 이 극우 시위대 그리고 또 탄핵 촉구 우리 하는 시민들로 가장 뜨거운 현장이었던 이 한남동 이 관저 앞, 지금 이 시각은 되게 썰렁한 모습입니다. 예? 여기 이제 출입이 되는가 보죠, 정상적인? 네? 여기 이제 정상적인 출입이 돼요, 이제?
네, 뭐 통행하시면 됩니다. 네.
아, 이제 통행, 이제 자유로운 통행이 여기 가능하죠?
통행하시면 돼요.
아, 네. 지금 이제 뭐 통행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 확실히 한남동 관저에도 이제 민주주의 봄이 찾아오고 있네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경찰 버스인데 지금 뭐 차병용으로 서 있는 버스는 아닌 것 같아요. 어이, 수고하십니다. 예. 아니, 저희 시민언론 뉴탐사에서 온 기자들인데요.
네.
뉴탐사요? 예.
예, 예. 아니, 뭐, 이제 한남동 관저가 이 야간에 상황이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예.
이제 이쪽에 지나가는 겁니다.
거죠? 아, 지금 뭐 기자 지나가는.
네. 네. 시민들은 이제 통행은 자유로운가 보죠?
네, 지금 시각이 이제 4월 5일 자정 00시 18분입니다. 그래서 네.
호정연경이라고 하는데요.
예, 예.
여기가 이쪽 방향이 보호시설 방향이라 촬영이 제한이 돼 이쪽으로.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카메라 방향 이쪽으로 하시면 안 되고 네네.
예, 예. 예.
이쪽 방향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혹시 어디 언론사인지?
저 시가 이제 보안시설이기 때문에 윤석열 때문이 아니고 보안시설, 관저 보안시설 이유로 이제 카메라 이제 촬영에 아직까지는 좀 제약이 있군요. 예, 잠시 이 한남동 관저 주변을 돌아다 봤는데 한남동 관저 주변도 다시 이제 일상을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또 그러는 사이에 그래도 이제 다 한남동 그 탄핵 반대 집회 지지자들이 전부 다 썰물같이 빠져나간 그 자리에 마지막까지 태극기를 들고 있었던 윤석열 지지자 한 세 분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 한 분은 여전히 저희 뉴탐사에 대해서 굉장한 적의감을 표하고 있고, 또 다른 한 분은 굉장히 또 침울한 침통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가능한 한 그래도 뭐 국민들이 하나로 통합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저희 뉴탐사를 소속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또
종종 챙겨 보신다고.
종종 챙겨보신다라는 얘기를 하고 했는데, 이렇게 또 역사의 한 페이지는 마무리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뭐 짠한 마음도 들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12.3 계엄, 우리 시민들이 맨몸으로 계엄을 막아서 민주주의 봄을 만들었던 바로 오늘 이 순간, 이 자정이 넘어가는 순간 한남동 관저에도 민주주의 봄이 찾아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관들의 표정도 굉장히 평온해 보입니다. 정말 우리가 확실하게 역사의 교훈을 세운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야, 어제 <laughs> 저하고 같이 있다가 이제 퇴근하기로 하고 저는 집으로 갔는데 강진구 기자님은 집에 안 가고 저기를 갔다 오셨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야, 그 3명 있는 걸 또 발견한 것도 그것도 엄청난, 엄청난 소식이에요.
네, 저기서 <laughs> 하여튼 뭐 한 명도 없었으면 더 썰렁했을 텐데 그나마 세 명이 있어서 좀 반가웠어요.
<laughs> 네. 네. 3명 있는 게 너무 측은해요, 진짜. 네.
반갑기도 한편으로는 짠하기도 하고.
짠해요, 진짜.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저 젊은 친구 한 명, 저 대형 태극기 휘두르는 친구한테는 오늘 여기서 계속 밤을 샐 거예요? 그랬더니 어디냐고 그래서 뉴탐사요.
네.
그랬더니 어디 뉴탐사? 그러면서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면서 빨갱이는 사라져라! 꺼져라! 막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어가지고 알았다고.
네.
그래서 그 나온데 그 맞은편에 또 나이 저 지긋한 분이
<laughs> 네. 네, 지그선 분이. 네.
어떻게 오늘 계속 여기서 지키실 거냐고 그러겠더니
음,
아까 소리 질렀던 그 청년이 와가지고 여기 빨갱이라고 빨갱이 이렇게 아 알겠다고 하면서 그분은 외려 어디냐고 물어봐서 뉴탐사라고 얘기하니까 아 저희가 뭐 뉴스 공장하고 뉴탐사는 잘 본다.
네.
또 우리가 뭐 상대방 또 지금 진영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또 들어봐야 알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오, 아우, 대단하시네요.
그러면서 우리하고 생각은 다르긴 하지만은 나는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싶고 그런데 나하고 생각은 다르긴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오늘부로 해가지고 그래도 국민들 이제 통합해서 가야 되지 않겠냐.
네. 네. 음. 아, 그럴 수 있죠. 네.
뭐 이렇게 또 성숙한 말씀을 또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세 명 중에 지금 두 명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계시죠?
네, 그리고 한 분은 또 여성분이 계셨는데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 계속 눈물만 더 흘리고 있더라고요.
네. 네. 눈물만.
말을 못하고.
아하.
네.
진짜 딱 그 극우 세력들을 하나의 대표적인 모델 세 명을 딱 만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참.
그렇게, 그래서 한남동의 밤은 이제 저물어 가고 있었고.
네. 윤석열 옆에 딱 세 명 있더라.
네.
여기 오늘. 아, 참 윤석열에게는 짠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